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에 9월 14일 호이안 한인교회, 여러분이 오늘은 성도입니다. 우리 한인은 이제 한 가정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호이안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이 거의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관광객들만 며칠 있다가 가시는 분들밖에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바람은 한인들이 좀 매주 참석하는 분들이 좀 있어서 이렇게 봉사도 하고 또 반주자도 있고 또 한 번씩 특송도 하고 이러면 참 좋겠다, 그런 바람이 참 많습니다. 혹시 호이안이 좋아서 좀 살고 싶은 분들은 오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호이안이 참 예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 가셔서 생각나실 때마다 이곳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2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늙은 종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눕니다. 성경 속 한 인물을 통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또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24장에 등장하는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존재는 엄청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당신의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셨고 그에게 큰 약속을 주셨습니다. 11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인류 전체를 조명하시다가 11장 마지막부터 시작해서 12장에 본격적으로 아브라함을 무대에 등장시키고 한 개인을 통하여 인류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브라함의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나고 이제 그의 곁에는 40세가 된 이삭 아들만 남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의 결혼을 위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가나안 땅의 이방 여인이 아닌 자신의 고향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며느리감을 찾아오라는 이 중대한 임무를 자신의 늙은 종에게 맡깁니다. 이 종은 성경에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은 그냥 늙은 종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종의 이야기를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늙은 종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충성스럽고 신실한 청지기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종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가치를 함께 짧게 나누며 우리 삶에 각자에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먼저는 이 주인으로부터 신뢰받는 삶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이 늙은 종은 주인으로부터 온전히 신뢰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24장 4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냐면, 아브라함이 이 종에게 네 고향 네 족속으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던 이 종은 아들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중대한 임무까지 전적으로 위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40세가 된 이삭보다 이 종을 더 믿고 신뢰했다는 사실은 그가 얼마나 신실하고 충직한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본문에 시작할 때 아브라함의 허벅지에 손을 넣는 것, 또 마지막에 그렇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종을 신뢰하고 믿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은 바로 이렇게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신뢰받는 삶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인정받는다는 것은 얼마나 귀합니까? 특별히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아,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존경해, 사랑해, 최고야, 이렇게 인정받는다면 얼마나 멋지고 귀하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저 스스로를 생각할 때 우리 아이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해 줄까, 그런 마음에 참 모자라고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에서 목회자에게 인정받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신나는지 모릅니다. 또 성도가 성도들끼리 아, 저 집사님은, 저 장로님은, 저 선생님은 정말 참 예수쟁이야, 그리스도인이야, 대단해, 이렇게 인정받는 것은 참 귀한 일이지 않겠나 생각을 갖습니다. 교회에서 신뢰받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그 자체가 복된 인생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더욱 그렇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반드시 누군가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바로 이 종과 같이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무엇보다 하나님께로부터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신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신실하게 <clears throat> 맡은 바를 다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경받고 칭찬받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의 사는 그곳에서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인의 뜻을 정확히 이해하는 그런 지혜가 또 필요하다 생각을 갖습니다. 이 종은 주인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는 단순한 심부름꾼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지침을 들은 후 그는 책임감을 갖고 묻습니다. 그게 이제 5절에 나옵니다. 여자가 나를 따라오려 하지 않으면 내가 이삭을 데리고 가도 되겠습니까? 아마 이렇게 이 본문에 이삭을 데리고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늙은 종이 이삭이 어릴 적부터 안고 데리고 다니고 놀아주고 키웠지 않나 생각도 갖습니다. 이 질문을 통해 이 종은 아브라함이 단순히 며느리를 찾는 것을 넘어서 이삭이 이방 땅에 물들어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깊은 뜻까지 헤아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집사님들, 장로님들 가운데 예쁜 며느리 없냐? 우리 아들이 아직 장가를 못 갔다. 나이는 이제 30 후반이고 40 초반인데 장가를 못 갔는데 며느리가 필요하다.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막 열 몇 살 차이 나도 갔거든요. 요즘 물으면 안 그래요. 그런데 이분들은 옛날 생각하고 20대 아가씨 없을까? 자기 아들은 40대 초반이면서 그런 생각들을 갖더라고요. 제가 이제 뭐 알아보고 물어보고 한국 갈래 물어보면 옛날에는 무대보로 갔는데 요즘은 이렇게 조심스러워 하더라고요.
이 아브라함도 아주 멀리 떨어진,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800km나 떨어진 그곳에 자기 며느리감을 찾는 거예요. 종의 질문에 아브라함은 단호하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절대 이삭을 데리고 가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일을 많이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그걸 먼저 깨닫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고 행하는 것이 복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자기를 드러내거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분의 뜻을 신중하게 분별하고 그 뜻에 따라 움직일 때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발합니다. 자기의 욕심을 그곳에 넣고 자기 생각과 뜻을 그곳에 넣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 하시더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었어요. 제가 30년 넘게 목회하면서 많은 성도님들, 특별히 좀 기도한다는 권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입에 달렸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 욕심이 너무 많아요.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고 결국에는 자기 뜻이 거기에 다 받쳐 있는 거예요. 주님의 뜻에 따라 우리는 분별하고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의 신중함과 분별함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하다 보면 지혜가 필요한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고 있는가? 분별하고자 기도하고 말씀으로 그 길을 찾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구체적이고 신실한 기도를 했던 것을 봅니다. 이 종은 구체적이고 신실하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려 800km나 되는 먼 길을 떠나 목적지에 도착한 그는 사실 막막한 마음으로 우물가에 앉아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보다 나이가 많은지 아브라함보다 나이가 적은지는 잘 모르지만 아브라함이 갈대우르에서 떠나서 이 가나안 땅에 올 때 같이 따라 나왔는지 그런 부분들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제가 볼 때 이 아브라함이 이 늙은 종을 보내는 것은 아마 그곳을 알고 그 길을 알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800km나 떨어진 그곳에 이 나이 많은 늙은 종이 가서 그 목적지에서 막막한 마음으로 우물가에 앉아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두 가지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가 어떤 기도였냐면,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참 기가 막힌 기도 제목입니다. 자신을 보내준 주인의 복을 먼저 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종의 신실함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우리는 내 것만, 내 문제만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기가 참 쉽습니다. 하지만 이 종은 주인의 일이 곧 자신의 일이라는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할 때 하나님은 나의 개인적으로 많은 일들을 해결해 주시고 이루어 나가시지 않나 생각을 갖습니다. 이 두 번째 기도는 14절에 보면 우물가로 처녀들이 올 텐데 내가 물을 좀 달라 했을 때 당신뿐 아니라 당신의 낙타에게 물을 주겠다 대답하는 소녀, 지혜롭고 인자한 그런 소녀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삭의 배필인 줄 알겠습니다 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이 종이 그냥 대충 뭐 좀 예쁘다 싶은 뭐 여자를 데리고 가든지 뭐 이럴 건데 물 좀 달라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이 여인이 얼굴도 예쁘겠지만 이삭의 부인이 리브가잖아요. 얼굴도 예쁘겠지만 인품이 어떤지 성품이 어떤지 이런 부분까지 체크하는 거죠. 얼마나 구체적인 기도 제목입니다. 이 종의 기도대로 리브가라는 소녀가 나타나 정확히 같은 행동을 합니다. 이 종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했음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이 종의 이야기는 기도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구색 갖춥니다. 회개하는 기도, 먼저 찬양하는 기도, 회개하는 기도, 또 중보기도, 개인적인 기도, 뭐 교회에서 하면 뭐 기간 기도, 뭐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지만 사실 개인 기도할 때 구체적인 기도들이 필요하죠. 교회에서 개인 기도는 길게, 대표 기도는 짧게, 기도회는 길게, 회의는 짧게, 그렇게 늘 복창을 시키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회의하다가 다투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회의는 짧게, 기도회는 길게. 대표 기도를 갖다가 전 세계 일주를 다 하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훈련 장로님이 있어요. 언제 끝날지 몰라. 대표 기도는 짧게, 개인 기도는 길게, 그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개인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제가 어릴 적 그 청소년 때 전도사님이 배우자를 위해서 메모지에 10가지를 딱 적어서 구체적으로 기도해라. 나중에 10년 뒤에 어떻게 배우자를 만날지 모르니까 그렇게 가르쳐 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렇게 기도하고 지금 만났던 집사람이 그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 없지만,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이름 없는 종은 이 세 가지 신실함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주인의 중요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그는 모든 일을 마치고 며칠 더 머물라는 권유에도 불구하고 800km나 왔으니까 좀 쉬다가 좀 지내다가 그렇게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오직 주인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즉시 길을 떠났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종의 모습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 종처럼 살아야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목동에서 왕으로 사용했고, 엘리사를 농사꾼에서 예언자로 사용했고, 요셉을 시골 청년에서 애굽의 총리로 사용했던 부분들을 봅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일에 충실했다는 게 공통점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신실하게 응답했던 사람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신뢰받는 삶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신뢰받지 못하고 비난받고 또 조롱받고 그렇게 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지금 기독교가 한국에서는 얼마나 많은 조롱을 받고 얼마나 많은 욕을 먹는지 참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신뢰받는 삶은 가장 복됩니다. 그 비결은 바로 이 늙은 종의 모습 속에서 주인의 뜻을 헤아리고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8월 말까지는 대부분 성도님들이 휴가 많이 오는데 8월 말에서 9월쯤에는 이제 교일 다 끝내고 목회자들이 휴가 와서 예배 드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뭐 이 자리에서 뭐 이야기를 다 드릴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에게 맡겨진 귀한 사역들 또는 일들 잘 감당하시면서 주변 분들에게 칭찬받고 신뢰받고 존경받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